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인터넷 그 경매, 동전 경매 가격을 같이 한번 알아봅시다. 이게 이천십팔 년 백 원짜리인데, 뭐 처음에 나올 때 한 달 전만 해도 이게 엄청 비싸게 올라왔었는데, 뭐 만 이천 원, 한 개당 만 이천 원인 모양인데, 음, 많이 떨어졌어요. 하여튼 가격이. 그리고 이천십구 년 백 원, 이것도 십, 백, 천, 만, 십, 일, 십, 백, 천, 십만, 십오만 원. 십오만 원이니까 항상 이걸 볼 땐 그 숫장, 발행 숫자를 봐야 돼요. 그, 그 이천십팔 년도에 몇 개가 나왔는지 다른 거하고 비교해서 보면은 이천십팔 년 백 원, 십, 음, 삼, 요건 적게 나왔는 편인데 아주 적은 건 아니고 좀 적은, 적긴 적어요, 이게. 예, 삼십만 개니까. 근데 가격이 십오만 원. 이거 한 달 전에 뭐 삼십만 원은 뭐 사, 오십만 원씩 막 이래 올렸던 거예요. 이게 떨어지죠, 가격이. 전번에도 내가 얘기했지만 가격 떨어질 거라고. 더 떨어질 거예요. 여기서 한 앞으로 십만 원 미만 떨어져야 돼. 결국은 계속 떨어질 거예요. 전부 다 롤 좋아하는 사람 많이 사놓고 그거 가지고 있어봐야 뭐 한 몇 개만 있으면 되는데, 음, 앞으로 더 적은 숫자도 나올 겐데 아무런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. 이천십구 년, 십구 년 몇 개 나왔는 게, 이천십구 년 백 원 삼십만 개, 삼천만 개, 삼천만 개 나왔네. 이것도 뭐 엄청 비싸. 처음에 나올 때 이것도 롤당 이것도 뭐 오십만 원, 칠십만 원 막 올라갔던 건데, 이제 이게 가격이 은근히 내려와 칠천 원이 칠천 원, 일십, 백, 천, 일십, 백, 천, 칠천 원. 이것도 뭐, 뭐 몇만 원씩, 뭐 만 원 이상 좌우지간 올려놨던 거예요. 가격이 자꾸 떨어지잖아요.
지금 현재로서는 이천십팔 년, 십구 년 거만 보면 되니까 그 나머지 뭐 그런 삼 년 후에 숫자가 발표된대요. 이 년 후인가 이, 삼 년 후에 이제 숫자가 발표되니까 어떻게 딱 어떻게 얘기 뭐 할 수는 없어요. 아직 그러고 아직 동전도 잘 나오지도 않으니까. 이천십구 년 오백 원짜리 이것도 십오만 원대, 십오만 원대인데 더 떨어질 수 있을 거예요. 이천십구 년 오백 원 몇 개 나왔나? 아무튼 뭐 많이 나왔네. 이것도 절반 이상 더 떨어져야 되는 게. 그 일찍 사면은, 일찍 사면은 조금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. 가격이 조금 안정됐을 때 사는 게 좋을 거예요. 그 이래 이제 올려놨어도 이 경매가예요. 경매가인데 나라 옥션에 뭐 조금 더 받아도 올라가 봐야 별로 안 올라가더라고. 안, 안 올라가고 안 팔리는 게 더 많더라고. 요거는 이천십구 년 요것도 뭐 팔, 십구 이것도 많이 나왔네. 이것도 십오만 원. 요즘은 뭐 웬만하면 무조건 십오만 원인데 이 숫자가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이런 거는 한, 한 오만 원 미만대로 떨어질 거라고 봐야 돼. 나달, 나달 여기 이천십구 년 오백 원. 난 아직 이천십구 년 거 못 구했는데 이거 이천십구 년 이것도 이것도 가격 지금 현재로서는 그래도 이 사람 적게 올렸는 편이지. 이천십구 년 뭐 연도수는 얼마 안 돼서 귀하기는 귀하지만 그렇게 돈 가치로 봤을 때는 음, 이것도 현재로서는 뭐 나달은 뭐 구천 원 정도니까 크게 비싸다고는 할 수 없. 롤값이 비싼데 롤값도 이제 떨어진다고 봐야죠. 아직까지는 그래도 내, 내년까지는 이게 동전이 안 돌아다니니까 올라갈 겁니다.
그리고 요거 오십 원짜리가 음, 이게 맹-, 숫자가 조금 적더라고요. 오십 원 십팔 년 여기 한 육천만 개, 육백만 개, 육백만 개 나왔네. 이건 좀 적게 나왔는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뭐 일십, 백, 천만, 구만, 구만 원이에요. 구만 원. 이게 이천십구 년 거하고 십, 십팔 년 거하고 하고 뭐 이천십팔 년도 뭐 은행원이 뭐 그 은행원인가 조폐공사에서 뭐 어디서 빼돌렸다는 그거잖아요. 백 원짜리하고 오십 원, 오십 원, 백 원, 뭐 오백 원 이런 식으로. 근데 뭐 그거는 다 짐작은 할 거지만 그거 한 센다고 봐야죠. 항상 은행, 그리고 조폐공사에서 일부 센다고 봐야 되고, 아무리 그게 이제 그 규칙이 있겠지만은 그래도 그거 뭐 그 만들어서 바로 저거 하는 사람들이 그거 구하려면 왜 못 구하게 돼요? 잔잔하게는 세고 뭐 그 대량으로 해먹는 사람인 걸릴 끼고, 이거 뭐 잔잔하게 센다는 건 그 일하는 사람들, 직원들, 뭐 행정원들, 이 사람들 뭐 당연하다고 봐야지. 뭐. 그러고 또 이제 조폐공사에서 어디로 갑니까? 또 한국은행으로 가죠. 한국은행 거서도 <laughs> 거서도 역시 안 뺀다고 못하죠. 지폐도 그렇잖아요. 싹 하다가 칠십팔이면 이제 마지막 한 번만 나오면은 칠칠칠구 나오다, 칠칠칠육 나오다 그 다음엔 칠칠칠팔 나오, 칠칠칠칠 나와야 되는데 칠 싹 없어지고 팔자가 싹 바뀌잖아요. 그걸 뺐다는 얘기 아니에요. 그건 누가 빼요? 한국은행 아니면 저, 저, 저 조폐공사에서 안 빼면 다른 사람이 만칠 수가 없는데 어떻게 뺍니까? 그런 거는 뭐 그냥 넘어가야 돼. 그러려니 하는 거고 넘어가죠. 그걸 따질 수도 없잖아요. 따지면은 바로 경찰 옆에 있다가 거기서 시끄럽게 한다고 하면 뭐 조치당해 보니까 그럴 수도 없잖아요. 그래서 이리 봤을 땐, 내가 봤을 땐 제 평가니까 뭐 그 뭐 이상하게 할 필요 없고, 그리고 그 자꾸 이거 뭐 수십만 원 뭐, 몇, 뭐 한 개 뭐 얼마 버니 얼마 버니 참 그것도 거짓말도 어느 정도 해야 되지. 그거 나라 옥션에서 그레이딩 받은 거 그거를 얘기하는, 그거 가격을 갖다 붙여서 얘기하는 거지. 그레이딩 받은 것도 그레이딩 받는 그 이제 외국 가서 그 평가를 받는 그 가격하고 이제 그걸 뭐 왔다 갔다 차비하고 다 못해서 그래가 이제 인정을 받았으니까 가격이 높다는 거지. 그리고 이 롤조화가 있으면 그레이딩은 항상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도 나는 요즘은 그레이딩 받을 필요가 왜 있겠느냐 싶어. 이, 이 그레이딩 마크보다는 이거 확실하잖아, 이도 롤조화가. 나는 그레이딩 좋아가지고 아주 그레이딩도 아주 귀한 거 안 나오는 거 말이지. 그 누구도 구할 수 없고 깨끗하고 그 다른 우리나라에서 깨끗한 동전이 정말 없다. 이거 그럴 때 이제 반짝거리는 게 나와서 그레이딩 받으면 이제 그게 가격이 비싸다는 거지. 이런 거는 뭐 돈만 주면 항상 구할 수 있잖아요. 뭐 크게 이렇게 돈 안 줘도.